그래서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 자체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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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서 좁아지는 거. 하지만 요게 그렇다고 불치병이냐? 그건 아니에요. 또 말씀드려볼게요. 그래서 원인, 요런 관절염증, 퇴행성 많이 써서, 그리고 드물지만 외상, 뭐 크게 다치거나 떨어지거나 엉덩방아 찍거나 넘어져서 생길 수 있습니다. 증상은 비슷하게 나타나셔요. 똑같이 다리가 저리고 아프고 땡긴다 이렇게 보통 오시는데 약간 다른 거는 걸을 때 힘들어요. 어, 걸을 때 특히 힘들어요. 어머님들 가끔 오시면은 어우, 나 오 분만 걸으면 다리가 아파서 죽겠어. 근데 쪼그려 앉으면 너무 편해. 앉으면 편해. 어디 가서 잠깐만 앉아도 다리가 싹 풀려 하시면은 협착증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그 이유는 아까 신경이 좁아졌던 자리 있죠. 요 좁아졌던 자리가 걷다 보면 점점 심해져요. 우리가 만약에 손을 꽉 이렇게 묶어놓고 잼잼잼 하면 손이 점점 저리겠죠. 근데 앉으면 이 공간이 아주 약간 넓어져요. 그러면 이렇게 잼잼잼 해서 손이 저린데 이 손을 살짝 풀어주면 금방 돌아오죠. 요거랑 원리가 똑같아요. 그래서 협착증이 있을 때는 걸을 때 너무 아픈데 잠깐 앉으면 꾀병처럼 나. 근데 또 걸으면 또 아파. 요런 경우에는 협착을 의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치료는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동일해요. 그래서 약물요법하고 물리치료 제일 기본으로 하고 운동을 같이 하시면 좋은데, 이럴 때는 처음에 유튜브 보고 운동하시면 안 되는 게 심할 때는 운동을 하시면 안 돼요. 아까 보면 신경이 꽉 끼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운동을 하시면 더 다쳐요. 그리고 마찬가지 나빠졌을 때는 주사를 보통 하게 되고, 아주 아주 나쁠 때는 그 좁아진 것을 물리적으로 제거해주는 수술까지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요 수술까지 오시는 건 아까 마찬가지 아예 못 걸을 정도로 심하게 떨어질 경우에 수술을 할 수는 있지만, 수술을 하고 나면 수술한 척추의 위아래 그리고 그 부위를 제외한 나머지 부위가 오히려 더 부어오르는 부작용이 있어요. 부은 거 없애려고 수술했는데 나머지가 더 생기는 거죠. 당장 생긴다는 얘기는 아니고 보통 한 오 년에서 십 년 시간 문제죠. 어, 그래서 그렇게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웬만하면 척추는 건들지 말자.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하나 하다 보면 계속 번져요, 위아래로. 그래서 최대한 하지 말고 수술이나 아, 주사나 혹은 이제 수술까지가 아닌 시술 레벨에서 저희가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척추 측만증. 요거는 간단하게 짚고